오늘이 진짜 사전투표 날 맞냐?
우리가 이 날이 되기까지 이게 얼마나. 이제 투표하러 가자. 니들 왜 안 가?
먼저 가. 따라갈게.
아, 야, 같이 가야지.
할 거야.
너가 먼저 미래로 가는 거 보고.
이... 그럼 나는 먼저 미래로 간다.
이번에 진짜 미래로 돌아가는 거지.
이번엔 진짜 갈 수 있을 거야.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투표한 거 같아. 투표했네, 했어!
야, 근데 기표산에서 사진 찍어도 되냐?
오셨어요? 네, 경비 아저씨는 먼저 퇴근하셨습니다.
그냥 여기 살자, 살아.
이게 벌써 몇 번째요?
저녁 진지로 제가 떡볶이를 대접해도 되겠습니까? 네. 튀김 추가는 무제한으로 제가 다음에 먹자. 그거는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대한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점심방송 시작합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간은 사전투표 기간인데요. 투표권이 있는 학생분들 모두 투표하셨나요? 사전투표 기간에는 전국 어느 사전투표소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유권자로서 첫 투표를 아름답게 시작합시다.
이번이 벌써 스무 번째 맞이하는 사전투표 날이냐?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면 안 돼.
스물한 번째는 없다.
야, 계획을 짜자.
애들이 다 투표 장소에 갈 수 있게 도우면 시간의 문이 열릴까?
그러면 애들을 모조리 차에 태워갖고 투표소에 데려다 주는 건 어때?
어, 야, 그거 좋다. 야, 아 근데 아, 자율주행차만 타봐서 요즘엔 사람들이 직접 운전하나?
나도 자율주행 면허는 있는데 직접 운전을 해본 적이 없어.
아휴, 어차피 안 돼. 우리 열여덟 고딩이야, 고딩.
아,
그러면 교내 방송하자. 에이, 뭐 이런 거 갖고 놀라고도 그래. 형이야, 형, 이기철. 에이.
야, 너 진짜 기억 안 나냐?
응?
열일곱 번째 맞이했던 사전투표 날.
안녕하세요. 대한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점심방송 시작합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간은 사전투표 기간인데요. 투표권이 있는 학생분들 모두 투표하셨... 아, 야, 이기철! 너 뭐해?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uno, dos, tres.
뭐야?
기철이?
아, 뭐 하는 거야, 이기철! 나가!
자, 여러분, 이 노래는 땡땡 후보자의 선거방송입니다. 중독성 있지 않아요? 우리 땡땡 후보자에게 한 표를 던지는 건 어떨까요? 제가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들려? 아, 그랬지.
에휴. 야, 그냥 정면 돌파하는 거야. 어? 우리 공부해야 돼. 우리가 지금까지 투표를 해본 적은 없지만 정말 제대로 해야지 돌아갈 수 있는 거라면 공부해야 돼. 자, 여러분, 투표는 권리야. 이거 꼭 하셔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어떤 후보자에게 투표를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자, 어떤 후보가 어떤 선거 공약을 내세웠는지 그걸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어디서 알 수 있느냐. 자, 집에 우편으로 배달되는 선거 공보가 있어요. 그리고 길 가다가 벽에 보면은 벽에 붙어있는 선거 벽보가 있어. 봤어, 안 봤어? 맞지? 여기서 각 후보자들의 기본적인 선거 공약을 알 수 있는 거야. 자, 이걸로도 부족하다 싶으면 뭘 해야 돼? 자, 아, 티비 틀어봐. 어, 뭐가 나와? 나온, 야, 러닝, 야, 야, 니들 좀 예능 좀 그만 보고. 후보자 토론회가 나온다. 여기서들 각 후보자들의 정견과 정책을 한눈에 비교해 볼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리고 니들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인터넷 있잖아. 인터넷. 자, 여기에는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 아, 여기에 들어가면은 우리 각 후보자들의 정책, 공약 이런 거를 쉽고 편하게 언제 어디서든지 싹 비교해 볼 수 있다, 이 말이지. 야, 니들 이 특강 자료 받아보고 싶은 학생들 있으면 한번 손 들어봐. 어, 내가 드릴게. 어, 야, 나눠줘, 나눠줘.
강남구, 강남구.
아, 그리고 톡으로 받고 싶은 분들 있다 싶으면은 내가 선거 공약 링크를 보내줄게. 또 손. 어.
태규! 나도 자료 줘봐. 나도 잘 알아보고 투표할래.
오, 뭐야? 어디가 있었지?
응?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옛날 핸드폰. 아, 여보세요.
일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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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아! 좋은 아침! 어.
아유, 넌 여기서 늦느냐?
아, 야, 아, 야, 줘봐, 줘봐, 내 거 있어, 이거야?
자, 빨리 시작해야 돼.
어. 자, 투표, 투표하세요. 예.
파이팅 하세요.
예. 아, 저 투표. 어, 어, 반장. 너가 여기 웬일이야?
나는 투표 못해도 친구들한테 투표하라고 권할 순 있잖아. 근데 왜 이렇게 멀리서 해? 투표소에 가까이 가서 하자.
야, 야, 안 돼, 안 돼.
왜, 왜?
어, 백 미터 밖에서 해야 돼.
안 그러면 또 우리 저기 학교 창고에.
창고?
야, 그러니까 투표 권유는 백 미터 밖에서 해야 돼. 여기가 딱 백 미터니까 여기서 해야 돼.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 여기, 여기 라인 지키고 시작. 투표하세요. 네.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선거날이 왔습니다.
예.
참 좋은 선거날이 왔어요.
예, 투표는 권리입니다. 네. 자, 여러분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아, 투표하세요. 예.
투표하세요.
아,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아, 투표하세요. 아, 이거 사람이 없냐, 사람이. 아니, 애들은 투표를 안 하고 뭐, 뭐야? 어? 어? 뭐, 뭐야? 어, 뭐, 뭐야?
어, 화이팅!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우리의 노력이 이렇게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아, 웅이. 아,
태규! 나도 자료 줘봐. 나도 잘 알아보고 투표할래.
오, 웅아. 어, 네가 있었지?
응?
어때, 웅아, 잘 보여?
여러분, 오늘 선거날인 거 알죠? 저도 투표하러 갈 거예요. 투표하고 인증사진도 남길 건데요. 인증사진 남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인증사진은 투표소 안이 아닌 투표소 입구에서 투표소 질서를 해치지 않도록 찰칵. 투표소에 갈 때는 생년월일과 사진이 있는 신분증은 필수. 음, 신분증 화면을 촬영하거나 화면을 캡처해서 저장한 이미지는 안 되니 꼭 신분증 챙기기 잊지 말아요. 투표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인 거 알고 있죠? 우리 그럼 투표소에서 만나요. 안녕.
까뜨! 아, 좋습니다.
야, 브라보, 브라보. 웅아, 이거를 선거날 당일 아침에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돼, 알았지?
알겠어.
아유, 수고 많았어, 웅이 친구.
아니야, 저번에 태규 덕분에 오디션도 합격했는데.
아니, 그거는 얘가 진짜 맞춘 게 아니라.
아하, 아, 내가 합격할 거라고 예지해준 덕분에 우리 웅이가 합격을 했구나.
음, 고마워서. 이건 내 선물.
고맙다, 웅아.
와, 웅이가 올린 영상 조회수 봐.
이때부터 월드스타였네.
월드스타?
어,
어.
태규야.
어, 웅이!
어, 반장.
잘했어.
Hi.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우리도 이제 투표하러 갈까?
잘하고 와.
고맙다. 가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야, 인증사진 찍자.
가자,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해시태그 잘 달아야 돼.
그럼. 됐어. 열렸다.
갈 수 있어.
잠깐만, 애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 좀 하고.
안 돼, 문 닫히고 있다고.
아, 그냥 잠깐만.
지금 가야 돼.
아, 잠깐만 된다니까.
진짜 돌아온 거야?
진짜 왔네. 어? 돌아왔어. 어, 어, 왔어. 야, 왔어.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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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어요. 저희, 저희.
아니, 저, 저, 저 형제님 뽑아주면 기부하신다고 그랬죠?
아, 차장님, 저 안 뽑아주셔도 되니까 그냥 잘 판단해서 투표해주세요.
아니, 저 형제님.
자, 그렇게 보지 말고.
<laughs> 아까 투표 인증해주면 화성원도 준다 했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에이, 왜 아까 준다 했잖아. 어?
그런 사실 없었습니다.
아, 줘봐봐. 어?
죄송합니다.
아, 뭐야, 준다며.
그 민트 초코로 업그레이드 해주신다고.
투표를 한다고 대가를 줄 순 없어.
아니, 아까 업그레이드 해주신.
That's no no.
에? 아니, 아까 분명히 그랬잖아요.
No.
아니, 근데 민트 초코.
야, 진짜 피자 판대 근데?
어, 진짜? 야, 거기 파인애플 토핑 파냐?
진짜 맛있던데.
맛있다, 거기?
거기 있습니다. 가자.
같이 가!